안녕하세요. 집나온 조씨 여행일지 75일차입니다. 여기는 가보로네 숙소 아니고요. 꽤 안전하다고 느끼는 게 뒤에 보시면 전기 뭐라고 하지? 전기줄? 예, 전기로 되는 펜스가 있고, 보면 여기도 철제문으로 막혀있고, 꽤 보안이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늦게까지 숙소에서 쉬다가 점심때쯤 이제 동물 보러 나갔거든요. 근데 거기가 이제 연간 회원권을 끊어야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한 번 보는데 연간 회원권을 끊을 수는 없으니까 거긴 포기하고, 대신에 이제 보츠와나 뭐 시내 좀 돌아다니고, 그리고 보츠와나에 보츠와나가 이제 영국에 이제 수탈당하지 않도록 하고 이제 뭐 보츠와나를 뭐 설립했다고 한 이제 3명의 동상이 있는 곳을 갔는데, 거기 가서 이제 뭐 설명 좀 듣고 뭐 사진도 좀 찍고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. 뭐 결론은 뭐 시내 투어긴 한데 어쨌든 뭐 잘 보고 왔고, 내일은 이제 요하네스버그로 가서 1박 하고 그 다음날 일찍 차 반납한 다음에 이제 남부 아프리카 마치고 탄자니아로 넘어갈 계획입니다. 이제 렌트카 여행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네요. <laughs> 열심히 고생해준 차가 뒤로 보이는데 정말 많이 뛰긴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자 여행일지 여기서 끝.